네, 객관식 6번 x에 대한 2차식 x제곱 뭐 플러스 2 뭐 이렇게 쫙 있고요. 이거를 m의 값에 관계없이 완전 제곱식으로 나타낼 수 있을 때 실수 a, b에 대해서 a 플러스 b를 구해야 되죠. 그러면은 m의 값에 관계없이 완전 제곱이 된다. 어쨌든 이게 완전 제곱이 된다라는 거니까 판별식이 0이 돼야 되겠죠. 그래서 4분의 d 써볼까요? 4분의 d가 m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ac인데 a 1이고 이게 전부 c잖아, 맞지? 저거 전부 마이너스 처리해줘야 되는 거야. 마이너스 달아볼까요? 마 m 제곱 마 6m 플러스 2a 제곱 마 b 이거잖아. 이게 는 0이 돼야 되는 거지. 그럼 전개 좀 하면 전개해서 이게 m 제곱 나오죠? 얘랑 없어지겠네? 그리고 또 뭐? 마이너스 2am 나오겠네? 그지? 마이너스 2am 나오고 플러스 a 제곱 나와. 그 a 제곱 얘랑 하면 3a 제곱 되겠지. 그럼 이제 마이너스 6m 마 b 얘는 아까 없어졌으니까 이게 지금 0이 돼야 되는데 m에 관계없이니까 m 위주로 정리를 해야 되겠지. 그럼 이 m으로 묶어졌으면은 그죠? 마 m으로 묶어볼까? 어쨌든 마이너스 2m으로 묶어볼까요? 그러면 얘는 뭐가 돼요? a죠. 얘는 뭐죠? 플러스 3이죠. 그죠? 이렇게 얘도 이제 남아있어. 3a 제곱 마비인데, 그치? 는 0. M이 뭐가 돼도 상관없다라는 것은 이 괄호가 0이기 때문이죠. A가 마3일 수밖에 없죠. A가 마이너스 3인 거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27이잖아. 그럼 B도 뭐가 돼야 돼? 27이 돼야 되겠네. 왜? 여기가 이게 마3 넣으면 0 되는데 여기도 0이 돼야 0이 될 거 아니야, 맞지? B가 27일 수밖에 없는 거지. 그래서 A 더하기 B를 구하는 거니까 둘을 더하면 정답은 24가 되겠죠.